안빵TV 우리끼리 삼류끼리 좋잖아. 하, 문재인의 개각 발표됐는데 기가 막힙니다.
네. 일단 <coughs> 화제는 조국이었지요. 뭐 동아리, 동아리 학생 수준의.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장관들 뭐 서울대 교수가 몇 명 들어오긴 했는데 글쎄 난 좀 그래요, 사실 지금 상황에서.
네.
그런데 이번에 이제 개각을 장관 후보를 찾아 다 안 하겠다는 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복지부 장관도 후보를 사실 이번에 바꾸려고 했는데 사람이 없어서 못 받고, 그 다음에 유은혜 교육부 장관도 교육부 컨트롤이 안 됩니다.
네. 네. 네.
지금 대학 개혁을 해야 되는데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말도 못한대요. 네.
그래서 바꾸려고 했는데 할 사람이 없는 겁니다. 할 사람이 없다는 이야기는 뭐냐? 이 정권에 기대를 걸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이 정권에 장관 들어갔다가는 나도 망가진다라고 생각하는, 제가 아는 현 정권에서 현 정권 초창기에 차관을 했던 사람이 있어요.
네.
이 사람 장관 죽어도 못한다.
음.
내가 좀 초창기 차관 조금만 나온 게 천만 다행이었지.
네.
이 정권의 사람들하고 내가 어떻게 같이 장관을 할 수 있느냐. 도저히 할 수가 없다. 청와대에서 마음대로 정말 이념적이고 동아리적인 수준의 정책 지시를 내려오면 감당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관료들도 그래도 행정고시 합격하고 다 엘리트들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아깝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자기는 이 정권의 장관 지명 안 받는 게 최고의 자기는 행운을 생각한다. 이게 현재 정권을 대하는 관료들 생각입니다. 고급 관료들이요.
네. 오늘 아주 오랜만에 들어오신 분들이 많아요. 에이치에스 리님도 그렇고 조성백님도 그렇고 어, 저희 칠월 십칠일 날 다섯 시에 어, 안빵TV 문재인 탄핵 집회합니다. 그러니까는 조성백님도 꼭 올라오세요. 근데 편의점에 가서 맥주 사려고 하셨는데 이 칭따오 맥주밖에 없더라고.
네. 음.
이러면서 맥주 마시는 권리도 없냐 이런 말씀하셨는데 이번에 이제 인사를 보면은 하이라이트는 이 문정인이 이제 고사한 거.
네. 네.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조국이 이 법무부 장관 된 겁니다.
네.
근데 문정인 고사한 건 뭐 여러 가지 말이 있는데 왜 지금에 와서 자기가 안 하겠다고 뭐 한국에서 할 일이 많다는 둥 말이 안 되잖아요.
네.
미국에서 틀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이제 그렇죠.
아그레망 받기 어렵다는. 어떻게 보세요? 저는 그렇게 보는데.
저도 그렇게 봅니다.
네.
첫 번째는 개인적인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네.
걔가 이제 검증하다 보면요, 뭐 여러 가지 걸, 걸립니다. 그 문제가 뭐 자식 문제다 또 뭐 있을 수도 있죠.
자식들 그 시민권?
뭐, 뭐 재산 문제도 있을 수 있고요.
아, 네.
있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그게 걸렸다고 그러고, 이제 두 번째는 자, 본인이 이렇, 이렇, 이렇습니다. 하고 이제 그런 문제가 걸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검증가 걸리면 본인이 되게 이렇게 합니다. 아, 나한테 제안이 들어왔는데 내가 거절했다고.
음. 그렇죠.
대개는 그래요. 제가 많은 저도 이제 여당 쪽에 일을 해보면서 장관 후보자들 이런 사람들 보고 하면은 자기가 사실 문재인 씨, 문정인 씨는 하고는 싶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아, 미국 좋아하잖아요. 그럼 미국에서 살 수 있는데 얼마나 좋아요.
네.
그런데 아마도 그런 부분, 개인적인 부분, 그다음에 미국에서 약간의 거부 반응을 보였을 수도 있고, 그런 저는 그 부분은 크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찌됐든 본인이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미리.
네.
그리고 사실 그건 사실 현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그 모독입니다. 사실 정상적이라면은 아, 제안, 글쎄요, 그쪽에서 검증을 한 것 같습니다만 별로 저는 생각이 없습니다. 이게 정답인 거예요. 내가 고사했다? 이건 아닌 거예요. 고급 관료가 될 자격이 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한 사람은. 그런데 본인이 보니까 일부러 기자들한테 막 한 거 보니까 저는 딱 그 생각 들었어요. 제 기자 촉으로, 기자 출신의 촉으로, 아, 개인 무슨 검증에서 문제가 걸렸구나.
네.
이 문제가 만약, 그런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 그걸 밀어붙일 수도 있었고, 그런데 그게 나중에 커질 수도 있고 하는, 그것 때문에 거부하지 않았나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이 조국은요, 일단은 무능해서 안 됩니다, 여러분. 조국이 그동안 음, 자기가 이 민정수석이 있으면서 얼마나 많은 사고를 쳤습니까? 이렇게 많이 사고를 친 무능한 민정수석은 없고요. 그러면서 이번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문준용이 또 학교에다가 납품까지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니, 세상에 어떻게 대통령 아들이 이런 일을 합니까? 근데 조국이란 사람이 제대로 된 민정수석이면요, 그거 안 된다. 관리를 했어야 돼요.
아, 그럼요.
그런데 이 조국은요, 문준용이가 그동안 닫았던 페북 그거 대기 타고 있다가요, 페북 열으니까 좋아요 다섯 번 계속 연속 누르고 이러는 완전히 기쁨조, 문준용의 기쁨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이런 사람을 어떻게 법무장관을 시킵니까? 또 하나, 법무장관이, 민정수석이 법무장관이 그냥 된다는 거는 이건 뭐냐, 우리가 얘기하는 맨날 재벌 욕하면서 얘기하는 내부자 거래, 자기끼리 돌려서 투자하는 거, 이거 하나고요.
그렇죠. 네.
또 하나는 뭐냐, 세습하고 똑같은 겁니다. 이거는 우리가 일본에 대해서 뭐 아베가 세습의원이다, 쟤는 뭐 능력 없는 애다 뭐 이러는데 조국이야말로 세습이잖아요. 민정수석 하다가 그 자리에서 말하자면 법무장관 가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조국은요, 골수 사노맹이었어요. 아니, 우리가 법의 여신인 유스티아, 우리가 저스티아의 라틴어 말이죠. 이 유스티아가 이렇게 눈을 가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칼과 저울을 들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디에도 치우쳐서는 안 된다 이러는데 치우쳐도 완전히 저울도 들지 않은 법무부 장관이 눈도 가리지 않고 맨날 그냥 문재인하고 문준용만 보고 있는 어, 완전히 이런 관종, 이런 법무부 장관을 문재인이 임명했다는 거. 이거는 우리 국민에 대한 모독입니다. 대한민국이 헌법 국가라는 거에 대해서 유린한 거라고 좀 봅니다.
사실 법무부 장관은 준사법기관이 검찰을 지휘합니다.
네.
그래서 어떤 공무원들보다도 더 공정하고 객관적인 그런 사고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들어와야 되는데, 민정수석 하면서 대한민국 국민들을 절반으로 잘랐는데 앞장선 사람입니다.
맞습니다.
민정수석 하면서 댓글, 그놈의 댓글 이리저리 날려보내면서 대한민국 국민들을 완전히 산산토막에서 분열시킨 그런 자가, 그런 사람이 또 법무부 장관이 된다? 어떤 일을 한다? 물론 저희들이 이제 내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만은 법무부 장관 하다가 저는 제대로 완주하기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일. 능력이 딸립니다. 이.
맞습니다.
그 사고틀로 법무부라는 건요, 기본적으로 보수적인 조직입니다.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삼. 윤석열과 충돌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인사권 문제 놓고. 네 번째, 검사들, 젊은 검사들 반발하는 애들 나옵니다. 충돌합니다. 게다가 결국 이제 그, 그 충돌 과정에서 본인의 이른바 위기 관리 능력이 완전히 밑바닥을 드러내겠죠. 아니, 교수하다가 아무 댓글만 잘 돼요. 이 댓글 경연대회 나가면 세계 뭐 아마 월드컵 메달을 따, 따올 수 있을 사람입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나 장관이 댓글만 한다? 물론 장관 하면서 댓글 할 겁니다만은. 그래서, 그래서 아마 자질이 바닥에 드러내면서 아마 끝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분명히.
하고도 남죠.
그리고 이제 법무부, 최근에 법무부로 검사들이 안 가려고 한다는 거 아니에요. 안 가려고 한답니다.
그렇죠. 예.
이번에 이제 법무부가요, 검사들은 가장 좋아하는 데가 법무부, 대검찰청, 서울중앙지검 세 군데가 이제 가장 선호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법무부를 가면은 보통 이제 다시 이제 검찰 인사하면 재밌습니다만 법무부는 특별한 데예요. 중앙지검에 대검을 가면은 지방을 가야 됩니다.
네.
법무부 가면 법무부는 지방도 아니고 애매해요. 잘 나간 친구들은 중앙지검과 대검에 근무하다가 지방 안 가고 법무부로 갑니다. 그런데 그렇게 법무부를 그렇게 선호하는데 이번에 안 가겠다는 거 아닙니까? 왜?
네.
조국이하고 근무하기 싫어가지고. 이제 그 이야기는 벌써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법무부 내에서도 반드시 반발이 생깁니다. 조국 잘해야 될 겁니다.
네.
네.
사실도 세 번이나 떨어진 사람들이 또 검, 검사 알기는 최고로 우습게 알고 완전히 불순 세력이라고 보기 때문에 한판 붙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내일 저희가 이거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조현동님께서 이 슈퍼챗으로 후원해 주셨습니다.
네. 제이니까 제정신 돌아와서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이러면 지지율 올라갈까 겁나네요. 수준 낮은, 아, 이건 글쎄요, 국민이라 지지할까 겁납니다. 라고 써, 써주셨네요.
네, 너무 재밌는 댓글 네 올려주셨죠.
네.
또 미국에 계신 에이미님께서 문재앙의 일문, 일문, 인물 돌려막기 너무 뻔한 시나리오, 본인 제자들, 제자, 제자들한테 인정조차 받지 못하는 사람을 장관으로 임명한 것이 정말 우리나라의 재앙입니다. 맞습니다.
네.
서울대생들이 요즘 제대로 돌아온 것 같아요.
네.
어? 제일 부끄러운 동창이 일 등이 조국이고 유시민도 들어가 있고, 아우, 요새 조금 저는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네.